안녕하세요. 알레르기성 비염이신 분들, 이제 찬바람만 부는 겨울이었습니다. 콧물, 재채기, 눈물 흘려서 너무 힘드시죠? 저도 알레르기 비염, 결막염 더 있는 사람이라서 요즘 같은 날씨, 어우, 무섭습니다. 비염이 너무 오래되니까 저도 병원에서 처방받는 약이 없으면 숨쉬기 힘든 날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지긋지긋한 비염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제가 공부한 내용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 이것으로 뿌리채 극복 가능하다. 여러분, 알레르기 비염, 약이 아니라 훈련으로 고칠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 이거 뭐 사기 아니야? 약간 귀가 솔깃하기도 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알레르기 비염은 뭐 코 스프레이를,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먹는 약, 항히스타민제를 먹죠. 근데 이 약들은 사실 증상만 잠시 숨겨주는 반창고 같은 역할만 하는 겁니다. 요 약을 안 쓰면 바로 코막힘과 재채기가 다시 시작되죠. 아우, 지긋지긋하죠. 근데 여러분, 과학자들이 말이죠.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 병을 뿌리채 고치는 방법을 하, 발견했다고 합니다. 바로 알레르겐 면역치료 에이아이티라는 특별 훈련이라고 합니다. 아, 뭐 삼 년 훈련하면 알레르기성 비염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어, 이거 뭐 사기야, 사기 같기도 하고 도대체 이게 뭐죠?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저도 이게 뭘까 생각이 드는데, 이 면역훈련 에이아이티는요, 알레르기성 비염이란 병 자체의 본질, 근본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건 어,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꾸준히 매일같이 훈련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계속하고 나면 치료를 멈춘 후에도 몇 년 동안 증상이 없고 좋아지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오. 이 면역훈련은 비염이 나중에 더 심각한 병인 이 천식으로 나빠지는 걸 막, 막아줄 수 있다고 하네요. 어. 그렇다면 이 면역훈련은 가, 과연 어떤 원리로 훈련을 하는 걸까요? 이 알레르기 비염은 우리 몸의 면역 군대가 착한 물질을 나쁜 침입자로 착각해서 싸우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하네요.
알레르기 비염은 우리 몸의 면역 군대가 착한 물질을 나쁜 침입자로 착각해서 싸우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합니다. 면역 군대가 문제세포라는 나쁜 항체를 만들어내고 이 나쁜 항체가 알레르기 물질과 만나면 히스타민이라는 폭탄을 터뜨려서 재채기, 콧물, 코막힘을 일으킨다고 하네요. 훈련의 바, 비밀은 바로 티알이지라는 세포라고 하는데, 면역훈련 에이아이티는 몸에 알레르기 물질을 아주 조금씩 보여주면서 몸이 이건 싸울 대상이 아니라 친구야 라고 배우고 인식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이 과정에서 조절 T세포, 티알이지라는 세포가 세포, 착한 경찰 세포가 늘어나게 된, 된다고 합니다. 이 착한 경찰 세포 티알이지가 나쁜 항체 대신에 알레르기 물질을 막아주는 착한 방패 항체를 만들도록 지시해서 이 폭탄인 히스타민이 터지는 걸 막아주고 면역 번영을 멈추게 해주는 거라고 하네요. 근데 이 면역 훈련은 보통 예전엔 주사로 맞았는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그냥 주사 없이 집에서 혀밑 알약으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알약 훈련, 설하 면역 치료라고 하는데 이 알레르기 물질이 들어있는 작은 알약을 매일 혀 밑에 넣어서 녹여 먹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주사를 잘 맞을 수 없는 뭐 어린이한테 아주 효과가, 결과가 확실하다고 하네요. 아, 근데 이거를 뭘 알약을 혀 밑에다가 매일 넣고 이거 삼 년 동안, 아, 이거, 아, 훈련 너무 이거 힘들도, 힘들고 너무 오래 걸려. 그냥 나는 약 먹는 게 그냥 나을 것 같아. 환절기 때 잠깐 뭐 약 먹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반면에 아유, 삼 년 길지만 그래도 근본 치료는 장기 투자라고 똘똘하게 그냥 삼 년 동안 이 면역 훈련을 받고 아예 나는 약 없이 그냥 아예 몸, 나의 몸, 몸의 면역 시스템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래도 이런 알레르기성 비염이 꼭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이 정보 자체만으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의 알레르기 비염 치료할 수 있다는 솔깃한 정보 어떠셨나요? 좋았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